차에서 내리는 한 여성, 당당하지만 우아한 포스가 흐릅니다. 멀리서도 눈에 띄는 그녀의 변신. 그 장소는 트렁크? 손만 닿으면 집이 백팔십 도 바뀌는 마법.
안녕하세요. 저는 주부들에게 행복을 드리는 집사 박은아입니다.
줄눈 시공으로 어떠한 욕실도 새 걸로 바꿔주는 그녀의 손길.
손이 흔들리면 안 되고.
새 집을 더 새 집답게 작은 먼지 하나 놓치지 않는 그녀의 눈길. 집을 더 반짝이게, 집을 환골탈태시키는 미다스의 손을 가진 그녀가 떴다. 맑은 하늘 아래 푸르른 바다가 장관인 울산광역시. 주인공을 만나기 위해 찾은 곳은 한 신축 아파트. 이른 아침부터 시작되는 하루 일과. 보물 일 호 장비 바구니를 들고 당당하게 의뢰인의 집으로 나섭니다.
활랑! 활랑 활랑! 아니.
업무의 첫 시작은 의뢰가 들어온 곳을 확인하는 작업부터인데요. 매의 눈으로 꼼꼼하게 확인을 해야 어떻게 작업할지 견적이 나온다고 합니다.
네, 오늘 여기 작업 현장이에요. 음, 오늘 시공할 곳은 앞베란다, 그 다음에 욕실이에요. 욕실은 케라폭시 시공할 거고, 그 다음에 앞베란다는 이제 줄눈 시공할 거예요.
타일이 있는 바닥이나 벽의 틈새를 메워주는 줄눈 시공.
공구가 많은데 용도가 다 뭐예요?
지금 저희가 줄눈 작업을 할 때 첫 번째 네. 단계가 이제 타일 사이에 있는 백시멘트 제거를 하는 게 일 단계예요. 네. 그래서 이 수공구 같은 경우에는 타일 사이에 있는 기본 매질을 네. 파내는 기 위해서 필요한 도구예요. 그 다음이 이제 일자로 되어져 있는 도끼. 이 두 개를 가장 많이 써요. 그 다음에 필수 칼, 칼, 요 세 개 가장 많이 쓴, 없어서는 안 될. 보통 여자들이 가지고 다닐 법한 백은 아니죠. 그죠?
줄눈 시공은 보기보다 요령과 기술이 필요한 일이라고 합니다.
그냥 이 상태로 쓰시는 고객들도 있고 줄눈을 하시는 고객도 있고, 곰팡이나 진짜 청소 때문에 너무 힘들다 그런 고객님들은 이제 벽면도 요즘 많이 들어가시고, 아, 나 좀 청소 귀찮아, 그리고 좀 예뻤으면 좋겠어. 그러니까 시공 범위는 기준은 없어요.
각종 오염과 부식에 취약한 백시멘트는 작업 전에 먼저 걷어냅니다.
줄눈은 이 옆에 붙거든요. 이 옆면에. 그래서 얘를 얼마나 깔끔하고 깊게 파주냐에 따라 줄눈이 이제 삼 년, 오 년, 칠 년 이렇게 수명이 달라져요, 수명이. 제가 주부다 보니까 어, 좀 더 주부의 마음을 알아서 오, 오래 좀 쓸 수 있게 작업을 해드리는 편이죠.
은아 씨는 어떻게 이 일을 하게 됐을까요?
저는 우연한 계기로 시작을 하긴 했는데 한날 이제 청소를 하러 갔는데 줄눈 업자분이 정말 단시간에 줄눈을 하고 가시는 거예요. 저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이제 창을 청소하고 집안을 청소하고 있는데 그분들은 진짜 단시간에 청, 줄눈이라는 걸 하고서 가는 걸 보고, 아, 내가 저걸 배워야 되겠다.
이른 아침부터 좁은 공간에서 허리 한번 펴보지 못한 채 작업은 계속됩니다.
보통 한 여섯 시간, 여덟 시간. 네, 지금은 매지 작업을 해서 다행히 이 돌돌이 의자, 저의 최애 애장품. 얘로 인해서 조금 그나마 괜찮은데 이따가 이제 줄눈을 들어간다든지 케라폭시가 들어가게 되면 계속 이 자세로 해야 돼요. 그러면 나중에 일어나면 왜 그 담배 있는 사람처럼 이렇게 엉거주춤한 자세 있잖아요. 그 자세로 일어나요. 허리를 못 펴가지고.
바닥뿐 아니라 변기 사이, 백시멘트까지 조심히 깨는 은아 씨. 이렇게 꼼꼼하게 작업하는 이유가 있다고 하는데요.
이거 왜 깨는 거요?
이게 나중에는 저희가 여기다가 줄눈을 넣으면 예쁜 라인이 안 나오니까 예쁜 라인도 만들고 저희가 원하는 라인을 만들기 위해서 귀찮더라도 깨는 편이에요, 저는. 이거 하다 보면 망치질을 아무래도 해야 되니까 위험 부담은 있어요. 뭐 예를 들어 이렇게 하다가 잘못해갖고 옆에 벽면 타일 같은 거에 망치질 하다 보면 벽면 타일이 같이 찍히기도 하고, 또 저희 아시는 분들은 변기도 깼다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작업하다 말고 똑같은 변기 사러 갔다가 막 이거 안 치고, 그래서 위험 부담은 있는데 아, 또 안 하기는 뭔가 조금 좀 찝찝한 뭐 그런 게 있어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조심해서 깨는 편이에요.
망치를 손에 쥐기 전까지 은아 씨의 꿈은 따로 있었다고 합니다.
어, 스튜어디스를 하고 싶었는데 스튜어디스가 되려고 나름 뭐 캐나다 유학도 갔다 오고 그게 그렇게 열정적이진 못했던 것 같아요. 주부가 되다 보니 경력 단절이란 거는 어쩔 수 없더라고요. 또 보니까. 그래서 제 꿈을 그 나이에 찾기에는 너무 늦었고, 어, 그다음에 결혼을 하고 나서 이제 다른 일을 찾, 찾아서 지금 이제 이 좋은 저에 맞는 직장을 찾게 됐죠.
결혼 후 찾아온 경력 단절. 그 후 선택한 일은 일반 회사보다 시간적 여유가 있는 줄눈 시공 일이었는데요.
조금만 잘못해도 여기 이, 이, 이 면을 보고 집중을 하다 보니까 여기는 안 보게 돼서 손도 많이 찍었어요. 이런 데 보면 중간중간에 이런 데도 지금 망치, 이게 망치 자국이에요. 이런 데 다 손 찍어, 찍어가지고.
그 전에 망치질 한 번도 안 해봤을 거 아니에요?
안 했죠. 망치질을 어디서 해요. <laughs> 이거 하다 보니까 이제 망치질도 하고 공구도.
지금은 타일 사이 백시멘트 제거에 도가 텄다고 합니다.
최소한. 저희는 예약금은 없고요, 사장님. 예약하실 거면 이 번호로 주소, 날짜, 몇 평이신지 문자 주시면 돼요. 사십한 팔만 원 정도 나오시겠네요. 날짜, 몇 평, 그 다음에 어, 시공 일자. 이렇게 세 개 같이 하셔가지고 문자 주시면 돼요. 네.
실력이 바로바로 드러나는 현장에서 능력을 인정받아 항상 예약 전화가 끊이질 않는데요. 그만큼 꼼꼼 깐깐하게 일을 합니다.
백시멘트가 어마어마하죠?
예.
백시멘트 가루 좀 안 날리게 문 좀 닫을게요. 밖에 나가면 안 돼서.
왜요? 왜요?
저희가 먼지가 많이 나요, 이거 쓸 때.
예.
문 좀 닫고 제가 작업을 마무리를 할게요.